코트야드 메리어트 서울 타임스퀘어 호텔의 올 데이 다이닝 레스토랑 모모카페는 크리스마스 시즌을 맞아 가족, 친구, 연인과 특별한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12월 24일과 12월 25일 양일간 페스티브 크리스마스 뷔페를 선보인다. 셰프들이 준비한 칠면조 구이, 소고기 등심, LA 갈비 등과 대게, 전복을 비롯한 다양한 seafood 요리를 즐길 수 있다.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한껏 띄워줄 크리스마스 시즌 케이크, 크리스마스 트리 케이크 and 눈사람 케이크와 파블로바, 다쿠아즈, 티라미수 등의 눈과 입을 즐겁게 하는 스페셜 디저트를 포함한 다채로운 프리미엄 뷔페 메뉴와 함께 버터 소스를 곁들인 가재 구이 그라탕을 테이블로 직접 제공하는 스페셜 패싱 서비스를 추가로 선보인다. 푸짐한 뷔페 메뉴와 함께 스파클링 와인, 음료, 주스 등을 무제한으로 즐길 수 있어 취향에 맞는 연말 분위기를 즐기기에 제격이다. 또한 크리스마스 특별 이벤트로 뷔페 이용하시는 모든 분들께 특별함을 더한 기프트, 원하는 문구 8자를 담은 드로잉 와인 잔이 제공된다. 런치 또는 디너에 선보이는 페스티브 크리스마스 뷔페는 오는 12월 24일과 25일 이틀간 진행된다. 크리스마스 주간을 제외한 12월 주말 뷔페는 모두 seafood 뷔페로 준비될 예정이다. 런치는 낮 12시부터 오후 2시 30분까지 이용 가능하며 디너는 오후 6시부터 오후 9시 30분까지 이용 가능하다.